지금 시간 새벽 6시. 일출 시간이 7시 좀 넘어서부터라서 아침 운동을 하러 헬스장에 갑니다. 원래라면은 스파랑 풀이 여기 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고, 가려면 바로 맞은편에 있는 메리어트 계열의 다른 호텔로 가야 됩니다. 24시간 운영. 여긴 머신도 별로 없고 작다. 오늘은 비록 해 뜨는 건 못 봤지만 하늘이 그래 딱 저쪽만 지금 막혀 있는 거야. 오늘은 조식을 먹고 저기 센터, welcome center, visit center 가서 투어 그리고 기념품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와, 근데 여기 캐나다는 진짜 낮다, 건물들이. 오늘은 옷을 세 겹을 껴입었는데 그래도 약간 추위가 느껴지는 날씨다. 조식은 여기서 먹는 건데 인당 40달러에 팁이랑 이것저것 tax가 붙어가지고 두 명이서 먹으면 100달러, 9만원대. 근데 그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라고 합니다. 나이아가라 내려가는 길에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있는데 그 에스컬레이터를 one day로 끊으면은 그 에스컬레이터로 여기 호텔에서 거의 한 3, 4분 만에 welcome visit center로 갈 수 있고, 그게 아니면 걸어서 30분을 돌아가야 되는 시스템이라고 해서 산책 겸 거기를 가보고 있습니다. 호텔을 높은 데로 잡으면은 굳이 전망대를 이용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여기서 이걸 이용하면 3분 만에. 이건 9시부터 운영한다. 그리고 day pass가 8달러. 이따가 여기로 와서 내려가는 걸로. 아, 비수기라서 운영을 안 하는구나. 아까 나는 시간 되면 열 줄 알았는데 저기 사람이 있는 건 또 다행이네. 몰랐으면 그러니까 한없이 기다릴 뻔했다. 카지노, 와 진짜 웅장하다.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사진. 여기가 푸드코트. 지금 아침 9시도 안 된 시간이라서 연대가 별로 없다. 엄청 화려하다. 별게 다 있네. 캐나다는 아이스와인이랑 메이플 시럽 종류가 엄청 유명하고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와, 엄청 화려해. 저희가 카지노인데 지금 열심히 돌리고 돌아가고 있는데 가까이서 찍으면 혼날 것 같아서 여기서만 찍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밤새 여기 있어도 여기 호텔에서만 숙박을 하면서 카지노만 즐기는 사람도 있겠다.
잠깐의 산책을 마치고 다시 들어가는 길. 생각하지 못했던 거지만 차를 렌탈해서 오는 게 있었는데 꽤 비쌉니다. 주차가 문제네, 주차. 호텔 조식은 웨스턴 오믈렛, 아이스 아메리카노, strawberry oat 말차. 근데 strawberry가 없어갖고 라즈베리로 바꿔줬어. 만약에 맛없으면 가지고 오래. 그리고 케찹은 기본으로 나오는 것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잼이랑 버터도 그렇고 하나를 더 받았습니다. 재밌었다. 여기가 딱 깔끔하게 숙소 안에만 이게 진짜 좋았다. 여기에 텀블러, 머그, 미니머그가 있는데 20달러, 25달러. 캐나다 버전, 나이아가라 폴 버전, 컬러 미니. 선물용으로 괜찮긴 하겠다. 내가 여기 나갔잖아.
어.
나 처음 든 생각이 뭔지 알아?
뭐?
왜 캐나다 구스가 그 빵빵하게 잘 나가는지 알겠다. <laughs>
어, 비 온다. 비 와.
우산 대여. 이제 나이아가라 가까이서 보러. 그리고 여기가 캐나다가 낙엽국이잖아. 단풍이 되게 잘 졌어. 단풍국.
어,
카지노 그냥 구경하면 슬렁슬렁 올라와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걸어갈 동안만 해.
어, 괜찮은 것 같아. 그 단풍.
단풍 구경하는 것 같아.
좀 비춰서 봐봐. 빨강, 노랑. 여기도 빨강, 노랑이지.
네. 단풍이 진짜 이쁘게 졌어 여기.
야, 나는 미국 체질이 아니라 캐나다 체질이었어.
응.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아, 이 쾌적한 그 공기.
그러니까.
차 타고도 사람들 많이 오네.
그지? 다 여기 동네 사는 사람들은 여기 그냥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어.
저희가 아메리칸 폭포.
말발굽 와, 밑에서 내려와서 보니까 더 크다.
저게 말발굽 폭포. 여기 gift shop. 엄청 넓은데?
어, 들어가 보자.
후드가 가성비가 좋아 보여.
메이플 머스타드?
메이플 머스타드?
12불, 13불.
아니 여기 옷들이 너무 이뻐.
너무 캐나다 스타일인가 봐.
아 그리고 <laughs> 장갑 엄청 따뜻해 보인다.
그니까.
이거 얼마지? 64달러? 69달러?
그렇게 안 비싼데?
여기 인형이 졸기다 다. 이것도 귀엽다. 여기도 인형 귀여운 거 많다. 종류별 진짜 많다. 이거 이 포장 있네.
야, 이거다. 선물용으로 딱이다.
이거
얼마야? 세 개.
12, 13.
어, 진짜. 아이스크림 안 써있어.
아, 아이스크림이야. 기념품 2개 구매. 와, 여기 펜스도 없이 이렇게 해놨다.
개인절에 넘어가면.
와, 웅장하다, 웅장해 진짜.
와, 저 폭포 뒤에 뭐가 있을까?
저희 이제 구경하러 갈 수 있잖아.
어, 유람선. 와, 저거 탄 사람들 진짜 춥겠다. 와, 진짜 가까이까지 간다. 미쳤네. 바로 앞에서 보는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 사진 열심히 찍고 이제 기념품 샵. 여기 식당이랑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 아, 추워. 진짜 샤워한 기분이야. <laughs> 비 겁나 맞았다. 아, 여기도 엄청 크다. 와, 거의 옷가게 수준이네. 여기 기념품 샵이 엄청 큰데 이 전에 봤던 gift shop이 훨씬 더 이쁘고 사고 싶은 게 더 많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투어. 여기서 우리가 하려는 건 제일 위에 있는 거. 폭포 밑으로 가서 뒤로 돌아가는. 구매 완료. 저기가 입구.
우비 쓰고 갑시다.
터널로 가는 길. 미쳤다. 밑에 동전 봐봐. 와, 진짜 미쳤다. 이게 투어 티켓을 끊으면 올 수 있는 곳. 그리고 안개가 껴가지고 위에서 보는 것보다 더 명확하게 안 보여. 여기가 식당 있지. 여기서 밥 먹으면은 view가 좋다고 하더라고. 예약 없이 들어왔는데 자리는 저 끝까지 다 있는데 다 잘 보이긴 하고 이 view가 서버분께서 안내를 잘해주셨다. 와, 여기 진짜 그냥 앉아서 보는 것만 해도 힐링이다. 햄버거, 그리고 fish and chips. 비주얼이 미쳤네. 이 fish and chips도 맛있고 이 햄버거도 맛있어. 이거 햄버거가 원래 샐러드인데 sweet potato로 바꾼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다 먹었는데 커피까지 추가 엑스트라 오더했어. 진짜 여기 너무 좋은 위치와 view에서 잘 샀다. 밥을 먹고 나오니까 다시 봤을 때 날이 많이 개었다. 이제 호텔에서 받은 amenity fee로 받은 위고버스를 이용. 48시간 동안 공짜 같아. 써져 있는 카드 보니까.
저기 근데 green이라는 확신이 뭐가 있지? 딱 봐도 red 같은데?
그래?
여기 red 안 쓰나?
제발.
색깔이 딱 red잖아.
Blue line이야. 가버려. 제발. 나도 데려가. <laughs> 결국엔 30분 단위로 오는 위고버스를 놓치고 또다시 걸어서 저기 쉐라톤 호텔 있는 데까지 15분밖에 안 걸리니까 산책 겸 가면 되겠다. 캐나다는 굉장히 자연자연한 도시구나. 이게 정혜인이 탔다던 짚라인?
맞아.
쭉 가서 저 멀리까지 간다. 여기가 유원지?
화려한데 사람이 없네. 진짜 컨셉 다양하다. 여기 이것도 드라큘라네. 이런 유령의 집이 한 세네 개 있다 그러던데.
송도 바이킹 있는 그 지역을 이런 식으로 꾸며놓으면 장사 잘 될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캐나다에서 유명하다는 팀 홀튼, 스카이휠 관람차. 그냥 식당 같아서 이거 뭐 사기가 애매하다.
근데 여기 분명 커피집이라고 그랬는데.
패스트푸드 집인데 거의? 아니 근데 그래도 나름 여기 유원지인데 사람이 너무 없어. 그리고 이 거리 하나로 끝이야.
여기 클리프턴 힐의 설명으로 어린이들을 위한 유원지라고 써있어.
아, 어린이 유원지라고. 허쉬. 그 피 쓴 거, amenity fee 쓴 거 이걸로 쓸 수 있겠다. 오자마자 컵 크기 봐봐, 씨. 여긴 더 heavy하다. 분위기가 또 다르다. 뉴욕의 허쉬 매장이랑.
훨씬 쾌적해.
여기는 진짜 그냥 초콜릿 샵 같아. 이 쿠폰으로 여기서 사진 찍어주는 거네. 자, 마지막 일정. 면세점. 여기서 하려고 했던 거 다 했다. 이거 그레이 보드카 제임스. 싸긴 싸다. 술 종류가 엄청 많네. 블랙라벨도 있고 깔루아 밀크 이것도 싸고 파이어볼. 여기가 와인이네. 여기서 추천하는 거는 아이스와인인데 다 너무 비싸다, 용량 대비해서. 이제 마지막 돌아가는 길. 캐나다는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공원도 잘 돼 있고. 아, 다 왔다. 30분은 걸은 것 같아. 어제 fee 받았던 걸로 미니어처 샘플 맥주 먹고 다시 미국으로 기차 타러. Amenity fee로 제공하는 못 먹을 줄 알았던 샘플러 맥주. 다시 도착한 면세점. 여기서 면세품 간단히 사고 바로 캐나다 출국, 미국 입국. 면세점 들어와서 여기로 나가면은 출국이 되는 거구나. 물건을 사서 면세점 나가면은 여기 픽업 window에서 받아가지고 같이 여기로 들어가면 된다. 캐나다에서 미국 넘어갈 때는 여기서 1달러를 동전으로 0.25센트 동전으로 바꿔서 저기 놓고 들어가면 되고, 면세품 사면은 여기까지 같이 와주셔서 캐나다에서 못 쓰게 한다. 안녕 나이아가라 캐나다.
가자, 미국으로.
표시가 있다고. 대박.
이게 미국과 캐나다의 경계야. 깔끔하게 질문 몇 개 없이 기념품 샀냐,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냐, 여행 계속하냐 미국에서 하고 끝. 이제 가자, 택시 타러. 반겨줘서 고마워. 안녕.